안녕하세요, 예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앞에 그 주목, 사리, 가짜 사리죠. 천공사리 붙이는 거를 이렇게 붙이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는 친하게 지내는 형님인데 작년에 주목 소재를 가져다가 이렇게 그 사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참 정성 들여서 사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딱 이 나무가 참 근장도 좋고 흐름도 좋고 다른 거 모든 거 다 좋은데 딱 그 한 가지 단점이 있네요. 뭐냐면은 참 이 부분에 뭔가 좀 천공사리가 하나 있었으면 하는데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런 말 있죠. 주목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이게 잘 썩지 않고 굉장히 오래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목을 키우시다가 죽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는 버리지 마세요. 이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이런 거를 이 형님께서 이걸 잘 보관을 하고 계셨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 붙이는데 지금 이 홈을 파는 과정은 이 촬영을 하지 못했어요. 이미 해놨기 때문에 홈을 상당히 잘 팠어요. 자, 이것도 그 홈에 맞게끔 깎았지 굉장히 잘 깎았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뭘로 고정을 시키느냐? 여러분들이 철물점에 가시면은요, 이런 강력 본드는 그때는 잘 붙어 있지만 이게 충격이 약해서 떨어져요. 철물점에 가시면은요, 이 에폭시 본드를 팔아요. 이안시 에폭시. 저는 이제 그 큰 통 직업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그 큰 통을 여기서 조금만 덜은 거지만 5,000원 정도 주면은 이 본드를 팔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하얀색은 돌가루고 얘는 경화제예요. 얘하고 얘하고 1대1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그럼 이게 약 한 1시간 정도가 돼 있으면은요, 굉장히 딱딱하게 굳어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아요. 물이 들어가도 떨어지지 않고 붙으면은 지가 부서지면 부서졌지 절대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게 돌가루가 돼버리고 돌덩어리가. 자, 그러면은 요거를 자, 이렇게 배합을 잘 했죠. 잘 계속 한 중에 요거를 이 홈에 잘 이렇게 꽉 넣어주세요. 이렇게 나무 결 숨결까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비벼서 넣어줘요. 그리고 위에도 자, 듬뿍 넣어주세요. 듬뿍. 그리고 이 사리 부분에도, 이 부분에도 칠을 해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듬뿍 해주세요. 듬뿍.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있는 힘껏 이렇게 꼭 집어 넣어줘요. 있는 힘껏. 자, 있는 힘껏 넣어줬죠? 잘 맞춰서. 자, 정말. 자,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는 여기에만 밀려나온 저기를 다 본드를 제거해 줘야 돼요. 이렇게 본드를 다 이렇게. 이거는 칼이 안 깎이거든요. 여기 부분에 칼로 사리를 내야 되는데 이 돌가루가 굳으면 돌가루가 되기 때문에 잘 깎이지도 않고, 또 나중에 여기에 유황합제를 칠할 때에 유황합제 먹는 색깔이 틀려요. 여기 그 에폭시에는 잘 유황합제가 먹지를 않아요. 색깔이 틀리게 먹기 때문에 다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줍니다. 아, 이런 데가 막 다 묻었네. 자, 그리고 자, 깨끗이 닦여졌죠. 이렇게. 그 다음번에는 주목 사리가 큰 것 같으면은 피스를 줘야겠는데, 물론 이거를 그대로 놔서 굳혀도 돼요. 그렇지만 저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 타카핀이라는 거, 물론 피스를 박아도 돼요. 박아주겠습니다. 자, 핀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이게 핀이에요. 자, 공구를 사용을 해서 여기다 이거 박아줘요. 바꿔서, 자, 그 다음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에 이 나무니까 나무 톱밥을 갖다 집어 넣을 거예요. 자, 이 톱밥을 제가 미리 좀 준비를 해놨거든요. 이 톱밥을 한 뒤에 여기도 홈 들어가는 부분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빈 공간에 이렇게 놓아주라는 얘기죠.
예, 빈 공간에 지가 쏙 스며들어서 이게 나중에 살이 낼 때 이게 한 나무같이 보여요, 색깔이. 그러면 이제 에폭시 접착제하고 이 주목 사리하고 붙은 부분에 딱 이 그 톱밥이 거기서 아예 딱 달라붙어 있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자, 요 부분도 좀 메꿔줘야 되고, 이게 톱밥이 더 고우면 좋은데 좀 거치네. 그래서 좀 손으로 좀 가른 톱밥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 딱 한 10분 정도만 이제 쉽시다. 자, 본드가 굳을 때까지. 굳으면 이제 깎으면 돼, 이제. 자, 여러분, 지금 방금 작업한 후 한 5분이 경과됐어요. 자, 이게 얼마나 단단하게 굳었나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 무게가요, 상당히 무거워요. 자, 그런데 얼마나 단단하게 붙었느냐, 이걸 자꾸 들어볼게요. 자, 까딱없죠? 이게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오늘 이 사리 도구로 나중에 이 결대로 이렇게 파면 돼요. 결대로 이렇게 다. 자, 지금 사리도구로 결대로 이렇게 홈을 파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관계로 중간에 처음 모습만 제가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톱밥, 아까 강력본드와 톱밥 해본 부분들을 다 이렇게 파 주어야 돼요. 같은 나무 결처럼 세심하게 이렇게 다 해줘서 이렇게 한 후에 여기다 이제 그 유황합제를 발라주게 되면은요, 이 전혀 표시가 안 나요. 한 나무. 자, 지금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연결 부위가 표시가 안 나죠. 한 나무 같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하얀색 유황합제를 칠해주게 되면은요, 더 표시가 안 나요. 아, 너무 잘 깎고 있어요. 아, 지금 어제 사리 작업한 거를 유황합제를 다 칠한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유황합제를 칠했기 때문에 색깔이 노래치면은 만 며칠 정도 이렇게 마르게 되면은 이 색깔이 하얀색으로 이제 변하게 되거든요. 자, 어떤가요? 지금 이 색깔이 현재는 노랗지만은 한 3, 4일 정도 이렇게 마르게 되면은 이런 색깔들이 하얗게 변해서 신과 사리가 확실하게 구분이 될 것입니다. 지금 시간 관계상 다 마른 모습은 제가 못 보여드리겠어요.
나중에 이게 이제 자세를 잡고 철사를 다 걸면은 멋진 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